배임죄에서 피해금액은 어떤 기준으로 산정되나요? 배임죄에서 피해금액 산정은 통상적으로 임무위배 행위로 인해 실제 발생한 재산상 손해액을 기준으로 판단되며, 이는 계약 위반에 따른 차액, 정당한 거래가격과 비교한 손해액, 또는 법인이 입은 기회손실 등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다만 예상손익이나 단순한 손해 추정만으로는 피해액으로 인정되기 어려우며 명확한 계산 근거와 객관적 자료가 있어야 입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회사 자산을 시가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에 처분한 경우에는 그 시가와 처분가의 차액이 피해액으로 평가되며 회계자료, 감정평가서, 시장가격 비교자료 등이 유효한 증빙자료가 됩니다. 따라서 실질적인 손해 발생이 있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며 법원도 추상적 손해 주장보다는 구체적 금액 산정에 초점을 맞추어 판단하게 됩니다.